이스라엘 자손들이 성읍에 거주하다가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읽음에 뭇 백성이 율법책에 귀를 기울입니다. 에스라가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섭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을 짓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도들은 말씀을 알아들을 만한 모든 남녀가 새벽부터 정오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 아멘 하고 들으며 그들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참된 거룩의 모습이며 하나님께서 바라신 모습인 것이죠. 에스라의 양쪽에 있던 레위인들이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을 읽을 때에 서 있는 백성들 사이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 뜻을 해석하며 백성에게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모든 백성이 다 웁니다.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이 모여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느헤미야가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눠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선포하니 레위 사람들도 동일하게 백성들에게 말하니 모든 백성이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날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명합니다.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지붕 위에 뜰 안에 하나님의 전뜰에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아멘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큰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순종할 때 눈물을 흘리고 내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와 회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더 알기를 원하고 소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할 때 교회를 통해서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알고 싶어 초막절을 지키게 됩니다. 여호수아 이후로 이런 적이 없었는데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며 율법에 더 순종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더욱 거룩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며 복되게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순종하며 거룩하여지는 오늘 하루의 복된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